오늘의 말씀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 말씀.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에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복을 베푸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형통의 지혜라는 시리즈의 제목으로 요셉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오늘이 서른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소망하기는 사십 회로 마치고 싶습니다. 그러면 아마 이월 첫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늘, 어, 처음 듣는 것처럼 항상 경청해 주시고, 예, 또 질문해 주시고 또 나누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소망하기는 그냥 형통의 지혜라는 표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형통이 자리 잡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야곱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고 또 야곱이 받은 그 복을 통하여 그 아들 요셉과 후손들이 복을 받는 그 장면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 야곱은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에 요셉이 한 것은 힘을 내어서 자녀들을 축복한 것이었습니다. 어, 야곱도 요셉 못지않게 아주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그나마 이 야곱처럼 우리의 인생을 마무리할 수 있다면 그것도 참 복되다 싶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순간 아들 한 명 한 명을 다 불러서 일일이 축복하고 마지막을 준비하고 떠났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질문하고 싶은 것은 이스라엘, 이 야곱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형통의 지혜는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 첫 번째는 야곱은요, 하나님의 복을 간직한 자로 살았습니다. 어, 지난번에 작년에 벌써 말씀드렸죠. 마지막 야곱이 애굽에 갔고 애굽에서 하나님 앞에 자신이 앉아있는 침상, 누워있는 침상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 그리고 그 침상이 제단이 되고 야곱 자신이 바로 제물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그렇게 이제 마지막이 가까운 야곱이 무슨 일을 했냐면 자기 아들 여러 명이 있었지만 특별히 요셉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아들 요셉이 야곱을 만나러 왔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던 야곱이 마지막 힘을 내어서 침대에서 일어나 앉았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겪었던 지난 세월 삶을 요셉에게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야곱이 경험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째는 야곱은 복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다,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인생에 많은 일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처음 만나는 분이나 아니면 이렇게 자주 만나게 되면 그분들에게 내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하십니까? 주로? 예. 요즘은 저도 안 하는데 옛날에는 군대 얘기를 <laughs> 그렇게 했어요. 군대 얘기. 예. 내가 그렇게 고생했다고 군대 가서. 예. 보니까 제가 군대에 갔다 오신 분들이 많잖아요. 다 들어봐도 내가 제일 고생했더라고요. <laughs> 항상 보면 내가 제일 고생했어요. 예. 제가 한국에 군대에 있을 때 보니까 이거 준비 안 했는데도 막 나오잖아요. 이렇게 <laughs> 원고에는 없는데 <laughs> 갑자기 막 나오고 있어요. 막 영하 사십 도가 되는 철책에서 예, 바지를 열두 개, 윗두리를 막 열세 개 입고 속옷부터 겉옷까지 하면 양말도 뭐 자, 뭐 솜털 장화에 뭐 군대 뭐 아무튼 해서 한 서너 개, 신발도 한 서너 개를 신어요. 그리고 밖에 한 여섯 시간 그 나가 있다 보면 막 또 얼고 막 동상 걸리고 막 이제 그랬던 겨울이 있었고요. 여름에는 또 영상으로 또 막 사십 도 가져가고 그러면 모기가 있는데 이 모기하는 모기 모기하는 모기는 예, 전투화까지 막 뚫어가지고 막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다는 예, 그런 전설의 모기가 막 와가지고 예, 피를 빨아먹고 막 이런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여러분들도 무슨 얘기를 하다 보면 아, 내가 고생하고 내가 힘들었던 얘기. 예, 제가 이 앰허스트 와서 많이 들었던 게 어, 내가 일본에서 태어났다. <laughs> 어느 권사님이 <laughs> 내가 육이오 때, 하, 근데 그 얘기부터 예, 벌써 한 백여 년 전 거의 이제 얘기부터 이제 막 듣게 됩니다. 그런데 야곱이 한 얘기는 뭐냐면 다른 얘기를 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얘기해요. 얼마나 많은 말이 하고 싶었겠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셨다. 그래서 창세기 사십팔 장 삼 절 아까 읽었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아멘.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셨다. 그 말은 나는 복받은 사람이야 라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았어 라고 요셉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하는 루스는 뭐냐면 지금은 베델이 된 거죠. 베델입니다. 루스가 바로 베델인데요. 저기가 어떤 고향이냐면 어, 야곱이 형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도망을 막 쳤잖아요. 그러다가 너무 힘들어 지쳐가지고 거기에 이제 쓰러져서 그냥 기절하다시피 잠깐 잠들었는데 거기가 바로 루스입니다. 그런데 잠을 자는데 꿈을 꾼 거예요. 사닥다리가 있고 갑자기 거기서 뭐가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천사가. 그때 야곱이 깨달은 게, 와, 하나님이 여기 계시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그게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빠도 속이고 형도 속이고 부끄럽, 부끄러운 일을 한 거죠. 그리고선 도망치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이 에이 이런 야곱 같으니라고, 예? 막 혼내고 내가 너를 다시는 안 본다. 아마 하나님이 그러지 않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렇게 도망치고 있는 그 야곱, 세상에 아무도 없어서 우리가 찬송가 많이 부르잖아요. 돌베개를 베고 잔 야곱 뭐 이렇게 하는데, 그냥 제가 보니까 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기절해서 쓰러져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이 오셔서 뭘 하셨다고요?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복을 베푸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하셨고 무엇을 나에게 주셨는가? 야곱처럼 복 주신 하나님을 여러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냥 하나님이 아, 나에게 복을 베푸시는 분이야 라고만 아는 것이 아니라 야곱처럼 두 번째로 야곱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겁니다.
그냥 복을 주시는데 그냥 막연한 복이 아니라 분명하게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야곱이 만났습니다. 그 만나서 받은 말씀이 뭐냐면 창세기 사십팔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저는 하나님이 좀 이상해요. 창세기 사십팔 장 저 사 절 말씀에 자기가 옛날 옛날 그, 그 베델에서, 원래는 루스인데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름으로 야곱이 베델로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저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뭐 야곱도 대단하죠. 그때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고 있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그리고 하나님도 대단하세요. 왜냐하면 야곱이 그 이전까지 무슨 일을 했냐면 특별히 뭐 잘한 게 없어요. 무슨 대단한 무엇을 한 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가서 일방적으로 내가 너에게 복을 준다. 너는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나는 하나, 이, 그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 야곱의 모습보다 오히려 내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뭐 죄송하지만 그런 생각을 해요. 야곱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인생에서 맨 밑바닥에 지금 처해져 있습니다. 홀로 살기 위해서 도망치고 있는 상황인데 하나님이 그런 야곱을 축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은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을 볼 때 이 야곱에 못지않은 축복을 충분히 빌어주고도 남을 만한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멘. 기억하고 계십니까? 예, 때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아직 분명하게 듣지 못한 것 같아 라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제가 듣고 싶습니다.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인생 가운데 살면서 잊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떠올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 있어요. 꼭 음성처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두 마디 단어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생각했던 건 내가 살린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또 최근에 우리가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 시편에 있는 말씀이었어요. 사십 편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아멘. 네, 저희 가족 중에 사고가 났을 때 큰 사고, 자동차 사고가 났잖아요. 근데 권사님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어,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수요 예배 때 묵상했고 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게 하나님의 마, 말씀이구나라는 그런 어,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가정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야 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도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오셨는데요, 그냥 왔다 가지 마시고 그 순간순간 하나님이 여러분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여러분 간직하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야곱이 만난 하나님은 하나님이 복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그냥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한 것을 이루셨습니다. 알보면 어, 야곱에게 아들이 열두 명이 있었고요. 그 열두 명의 아들이 막 예, 부, 부흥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에서 또 애굽으로 오면서 거기서도 아주 그 자손들이 번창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홀로 이 세상에 홀로 외로이 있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분명하게 이루어진 걸 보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야곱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상상으로 한 거예요. 자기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복을 베푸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시는 것을 이루시는 것을 분명히 간직하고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야곱처럼 하나님의 형통을 누릴 수 있겠는가? 두 번째로는 야곱은요, 복을 베푸는 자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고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복을 베풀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복을 베풉니까? 자기의 자녀들에게, 자기와 함께하는 자들에게 복을 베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열두 명 아들에게 복을 베풀었고요. 두 번째로는 요셉에게 복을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요셉의 아들들에게 복을 베풀었습니다. 어, 오늘 창세기 사십팔 장은 굉장히 이스라엘의 역사에서는 중요한 어, 말씀입니다. 예, 나중에 여러분이 유대인이었으면 이 창세기 사십팔 장을 외워야 돼요. 그리고 문제 나오면 꼭 그 답을 써야 돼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여기서 출발하거든요. 어, 이스라엘, 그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이죠. 근데 그 이스라엘에게 열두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열두 명의 아들과 열두 지파는 좀 달라요. 잘 보시면 열두 지파에는 레위 지파가 없습니다. 그 땅을 분배받을 때. 그래서 레위 지파는 그냥 나중에 보면 역사상 모세 때 보면 성막과 제사에 관련된 것들을 관할하는 사람 지파로 구별이 되어버리고 그 레위 지파는 열두 지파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땅을 소유할 수가 없어요.
어, 구약 성경에서 나오는 그 십일조 하는 것들은 바로 그 레위 지파를 섬기기 위해서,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섬기기 위해서 다른 열두 지파들이 어, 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면 열두 명에서 레위가 빠지면 열한 명이잖아요. 그리고 열두 지파 중에는 요셉 지파가 없어요. 어, 왜 요셉 지파가 없지? 그러니까 열두, 열두 지파 중에 레위 빠지고 요셉이 빠지면 열 지파가 됩니다. 그런데 그 나머지 두 지파를 누가 채우게 되냐면 요셉의 두 아들이, 큰아들과 둘째 아들이 바로 열두 지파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공식을 제가 해놨는데요. 혹시 있나요? 열두 명에서 둘을 빼고 둘을 더하면 열둘이 된다. <laughs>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열두 지파 중에 레위와 요셉이 빠지고 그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지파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냥 지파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야곱이 누구를, 오늘 말씀에 보면 예, 요셉의 두 아들을 특별히 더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단순한 축복이 아니라, 그냥 오늘 말씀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요셉의 두 아들이 야곱의 아들이 되어지는 과정입니다. 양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손자가 아들이 되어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너의 두 아들을 데려와라. 네가 그 애, 네, 내 것이 될 것이다. 우리 한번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아멘. 르우벤과 시므온은 야곱의 첫째 아들, 둘째 아들입니다. 그런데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 말이 뭐냐면 내 아들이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제가 요셉이었으면 좀 황당했을 것 같아요. 갑자기 아버지가 와서 야, 네 아들을 다 내 아들 할 거야 라고 하면 잠깐만요 아버지, 잠깐만요 라고 할 것 같은데 요셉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말씀해 보면 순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뜻대로 하시라고. 그래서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어떻게 됩니까? 야곱의 아들이 되어가지고요 열두 지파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드디어 야곱이 축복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보면 오늘 야곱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그 형통의 지혜는 야곱은 그 복을 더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열두 아들에 끝나지 아니하고 그 손자에게까지 자신의 축복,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여 나누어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일이 벌어집니다. 요셉이 두 아들을 데려갔습니다. 그래서 므낫세가 큰 아들이고요, 에브라임이 둘째 아들입니다. 제가 요셉이, 제가 야곱이면 이쪽에 누가 있어요? 므낫세가 있고 이쪽에 에브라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갑자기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냐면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예, 야곱의 오른손을 에브라임 둘째에다가 놓고 왼손을 첫째 아들에게다 올려놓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크로스에서 어? 막 기도를 시작해요. 그러니까 요셉이 막 놀라가지고 기도가 끝나자마자 어 아버지 이거 손을 손이 잘못됐다고 바꾸려고 그랬더니 하나 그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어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아멘. 네, 아멘. 예. 그래서 그러니까 야곱이 눈이 잘 안 보였거든요. 그 실수한 게 아니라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둘째가 더 큰 민족이 될 거야. 근데 나중에 역사를 통해서 보면 에브라임이 더 큰 영토를 가지게 되고 어, 더 아주 유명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잘 아는 가나안을 우리가 정복할 때 누구랑 누가 지도했나요? 바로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이 에브라임의 족속이고요. 나중에 마지막 사사로 이스라엘을 섬겼던 사무엘도 바로 이 에브라임의 족속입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의 아주 핵심이 되는 어, 중앙의 땅을 가지고 있는 큰 어, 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도 가장 세력이 셌던 그런 지파입니다. 근데 그것을 야곱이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야곱의 축복대로 역사를 또 이루어 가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전 이 장면을 보면서 제가 요셉의 입장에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기도할 때 보면 이렇게 하고 기도, 우리 생각 나름대로 하나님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또 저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다른 또 방법으로 또 역사하실 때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뭐 요셉에게 배울 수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순종해 보는 것. 그럴 때 하나님이 또 어떤 더 큰 일을 이루실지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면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또한 우리가 복 받고 복을 베풀기 원하십니다.
야곱은 복을 그때 만났던 하나님, 그날 밤의 그 사건을 평생 동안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까? 그것을 여러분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평생 동안 간직하고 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복을 받기만 한 것이 아니라 또한 복을 베푸는 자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두 아들에게 또 열두 아들에게 그리고 그 손자에게까지 복을 더하여 베풀어 주었습니다. 열두 명의 아들에 두 명의 아들을 더 주어가지고 열네 명의 아들이 되게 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유산을 다시 말하면 열네 명에게 나누어 준 것이고요. 제가 보니까 요셉은 잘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곱이 안 나누어 줘도 요셉은 총리로 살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요셉아, 너는 아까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너는 셋째 아들과 넷째 아들이 너의 유산이 될 것이야. 너의 아들로 하고 첫째와 둘째는 내가 직접 아들 삼아서 내가 축복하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그렇게까지 야곱이 하나님께 받은 복을 나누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이렇게 나누어질 수 있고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더하실 수 있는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가 한 해 동안 어, 올 삼월까지 한 생명, 한 섬김, 한 사역이라는 표어를 이제 주보에다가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제가 보니까 야, 한 생명에서부터 한 생명을 사랑하고 섬기고 또 한 생명을 위해서 사는 것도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차피 한 생명에 더 중심을 두어서 여러분 올해가 또 시작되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또 새로운 한 생명을 여러분 마음에 품고 그분을 여러분 축복하며 또 하나님의 축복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저 자신을 볼 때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 내가 어떻게 내 마음도 다 다스리지 못하는데 다른 사람의 영혼을 신경 쓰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내가 어, 위하며 살 수 있겠는가? 여러분, 내가 내 마음을 챙기다 보면 오히려 내 마음을 잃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내 마음을 지키고 싶고 내 영혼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나를 좀 벗어나서 다른 영혼과 다른 마음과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힘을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지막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을 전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야곱이 간직했던 그 축복의 말씀처럼 여러분들에게 간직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무엇일까요? 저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형통을 이야기하면서 여러분에게 나누어 드렸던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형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다. 네, 그 말을 지금 서른일곱 번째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형통이다. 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이 여러분 앞에 선명하게 드러나고 그분과 동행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 베푸신 하나님, 복을 베푸신 하나님, 평강을 베푸신 하나님, 또한 나를 지키신 하나님을 함께 우리가 섬기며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아버처럼 하나님의 복을 간직한 자로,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베푸는 자로, 또 하나님의 복을 더하는 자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